무릎에 올려놓고 졸업식 시작한 거야. 허리 펴요. 허리 딱 펴고 얼굴 예쁘게 입 다물고. 앞으로. 아니, 놓고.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대표 소병학 앞으로 나와. 네. 소병학이지.
진짜.
경례.
졸업증서 제555호 소병학. 이 어린이는 본 유치원에서 1년 동안 교육을 받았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1994년 2월 15일 부여국민학교 병설유치원장 김영우 이하.
경례.
손 내리고 경례. 꼭 그만 만지고. 그렇지. 수여증 가만히 제600호 임나영 이 어린이는 우리 본 유치원에서 1년 동안 제617호 정현철 우리 어린이는 우리 본 유치원에서 1년 동안 착하게 생활하였으므로 상생활증 1994년 2월 15일 부여국민학교 병설유치원장 김영.
모범상 17명 대표 장종민.
4년 2월 15일 부여국민학교 병설유치원장 김영.
예.
상장 제583호 전중형 우리 어린이는 우리 본 유치원의 성장이 있기를 크게 기대하면서.
졸업식 노래 제 유치원 일어서
아침마다 모여서 재미있게 지내던 사랑하는 유치원을 떠나가게 되었네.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도 동무 작은 많은 재주 배우고 부여농장 떠나네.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원과 제장.
우리들은 파릇파릇 눈뜨는 세상, 기도 같고 눈 같은 한또래 아이들, 같이 놀고 같이 뛰고 함께 자라요. 사랑의 꽃 피우겠어요. 부여 유치원.
유치원 제자리 앉아. 다음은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이름을 호명당하시는 사모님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시겠어요? 정윤희님, 이경숙님, 백순남님, 남영숙님, 이순희님, 유현희님.
저 앞으로 좀 오셔요. 최정영 평상. 이것도 담임 선생님께서 제3호 부여국민학교 병설유치원 회장 윤현희. 귀하께서는 투철한 교육 이념과 인재 제일이 숭고하신 교육 이념으로 병설유치원 운영 및 감사패 제1호 부여국민학교 병설유치원 소회장 남영수. 감사패 제2호 부여국민학교 병설유치원 제2호 부여국민학교 병설유치원 보조교사 이경수. 감사패 제4호 부여국민학교 병설유치원 보조교사 정윤희. 일동 뒤로 돌아 조망양도 병설유치원 운영을 위해서 혼신의 심혈을 다 기울여 주신 이 자리에서 다 같이 축하해 드립니다. 박수 주세요. 예. 제가 시간이 있으면 전담 시간 관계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정말로 1년 동안 협조 많이 해주시고 무럭무럭 자라서 큰 성공을 하시라고 기원드립니다.
웃어야지.
고맙습니다.
김대일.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이렇게 하고.
자, 받침도 안 구겨지게 잘 가지고.
먼저 하잖아요.
이것도 아니야. 형은 니거 말고 이게 내가 맛있어.
자, 무릎에다 올려놓으세요. 친구들은 1993학년도 우리 병설 유치원을 졸업하고 이제 학교에 올라가게 되었어요. 그렇지요?
네.
오늘 졸업한 친구들은 오늘까지만 유치원에 나오고 이제는 1학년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1학년 올라가서 선생님이 부탁하고 싶은 말 세 가지만 할게요. 첫째로는 선생님 따라서 큰 소리로 해보자. 건강하고 씩씩한 어린이가 되자. 어린이가 되자.
건강하고 씩씩한 어린이가 되자.
자, 두 번째. 착하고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되자.
착하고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되자.
두 번째 뭐라고요?
착하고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되자.
착하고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되자. 또 한 가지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자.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자.
네, 우리 친구들이 요 세 가지를 잘 지키고 1학년, 2학년, 3학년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 씩씩하고 더 튼튼하고 건강하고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네.
자, 이제는 각반에 돌아가서 어머님들하고 사진도 여기서 찍고 싶으신 분은 이제 찍으세요. 그런데 우선 선생님한테 가서 상장을 받으시고 그다음에.